안녕하세요. 왕눈이 버거킹입니다. 오늘은 삼겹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삼겹살을 봉지를 뜯겠습니다. 요즘에 삼겹살이 압축이 잘 돼서 나오네요. 2인분은 못 먹고요. 1인분을 사왔습니다. 이렇게 삼겹살 구워보겠습니다. 포장이 이렇게 붙어있네요. 이렇게 하고, 자, 불은 켜놓은 상태입니다. 아, 뜨겁나? 프라이팬이 달궈졌습니다. 요즘에 삼겹살 많이 드시지요? 먼지가 많을 때는 삼겹살을 드시는 게 먼지를 보내는데 제일 좋습니다. 요즘에 삼겹살 가격이 많이 내렸더라고요. 6,000원 하던데요, 6,000원. 아유, 그냥 고기가 엄청 좋습니다. 아유, 돌아가네요. 일단 내려놓고, 아이 뜨거워. 아유, 기름이 막 튀네요. 이렇게 해놓고, 아이, 뜨거워, 뜨거워요, 뜨거워요. 아, 뜨거워, 뜨거워. 아유, 뜨거워. 고기가 막 기름이 있어서 그런지 엄청 튑니다. 이렇게 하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, 여기는 생채, 제가 좋아하는 생채를 준비했고요. 여긴 된장, 여기 상추, 그리고 여기 고추, 청양고추 몇 개 잘라놨습니다. 그리고 음료는 콜라를 준비했습니다. 고기가 잘 익고 있네요. 고기 뒤집어 보겠습니다. 아유, 잘 익고 있습니다. 색깔 보여드릴게요. 잘 익고 절단식 하겠습니다. 저는 원래 고기를 조금 크게 먹거든요. 근데 이건 좀 너무 크죠? 하나 더 자르고, 또 저는 개인적으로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더 입맛에 더 맞습니다. 잘라놓고 다 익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상추쌈 기본이죠, 고기에. 제가 상추쌈을 한번 한 쌈 해서 드리겠습니다. 상추는 아시죠? 여기 앞이 아니라 이 뒷부분으로 해서 싸먹는 겁니다. 밥을 한 숟갈 올리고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. 보이시죠? 저는 약간 덜 익게 먹습니다. 약간 피국물이 좀 떨어지게끔 먹거든요. 그리고 된장.
제가 청양고추 이렇게 한쌈 드십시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삼겹살 추천드립니다. 맛이 엄청 좋습니다. 밥을 올리고 이번에는 삼겹살을 2점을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2점, 2점. 고기는 조금 두툼하게 먹는 게 좋습니다. 생채 올리고 된장. 오늘 마늘을 준비 못했습니다. 다음번에 먹을 때 마늘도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 삼겹살 자주 구워 드시나요? 저도 삼겹살을 자주 먹지는 못하거든요. 회사에서는 자주 먹는데 집에 돌아와서는 자주 먹지 안 되더라고요.
요번에는 3점. 고기 3점은 먹어야겠죠? 이렇게. 약간 피국물이 보이죠? 저는 약간 이렇게 덜 익혀서 먹습니다. 생으로도 먹는데 오늘은 살짝 불에다 데치기만 했습니다. 이렇게 3점. 생채를 넣고 된장, 마늘 2점을 넣겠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한 점 하십시오. 이번에는 고기만 싸서 먹겠습니다. 이게 고기가 안 익은 게 아닙니다. 저는 약간 이렇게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약간 덜 익혀서 먹습니다. 이번엔 고기만 싸서 마늘 2개. 청양고추라 매콤하네요.
이번에는 밥이랑 고기랑 먹겠습니다. 이렇게. 엄청 맛있습니다. 고기 한 장 남았네요.
밥은 다 먹었고요. 한 팩이 남았거든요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걸로 먹겠습니다. 생으로 먹는 걸 전 좋아하거든요. 한번 생으로 뜯어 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불은 끈 상태입니다. 제가 원래 고기는 생으로 먹고 자라왔습니다. 생으로 먹다 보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. 여기에 이렇게 한 점. 여기 고기가 엄청 쫀득쫀득하네요. 이렇게 세 점. 저는 원래 고기를 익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닭고기도 원래 생고기로 먹거든요. 요거를 일단 콜라를 한번 먹고 입을 헹군 다음에 생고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콜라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고기는 생고기가 제일 맛있죠. 이 후라이팬 들고 먹겠습니다. 역시 고기는 생고기입니다. 오, 맛있네요. 여러분도 한번 생고기를 한번 드셔보십시오.
Good. 여기 고기가 조금 달아요. 고기가 왜 단지 모르겠습니다. 상추에 싸서 한번. 그렇죠. 고기에다가 꿀을 발랐는지 고기가 엄청 달고 고기가 시원하게 쫀득쫀득합니다. 역시 고기는 생고기입니다.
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방송을 좀 재밌게 하려고 재밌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? 코드가 꽂아져 있지 않습니다. 여긴 불이 들어오지 않지요. 이거는 삼겹살이 아니고요. 요즘에 유행하는 젤리, 삼겹살 젤리입니다. 젤리. 속은 분 계시나요? 제가 한번 속은 분이 있었다면 제가 조금은 성공한 것 같네요. 젤리, 젤리. 요즘에 많이 젤리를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방송을 좀 재밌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해서 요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근데 삼겹살 젤리가 엄청 다네요. 아마 쌈 싸 먹지 않았으면 아마 못 먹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정도로 달아요.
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맛있고 좋은 재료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안녕!